깻잎에는요, 엽산이 많이 들어있고요. 그래서 빈혈 예방을 해주고요. 약간 식감이 있어서 더 좋거든요. 이렇게 한 장, 막 이렇게 두 장씩 지금 막 이렇게 먹는데 싱거워서 되게 많이 먹겠어요. 이제 청양고추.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 시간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깻잎찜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깻잎찜이 짜지 않고 쉽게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깻잎찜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깻잎찜을 지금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 오늘의 재료는 바로 요 깻잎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깻잎 6묶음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깻잎 6묶음을 준비를 하였고요. 그리고 양파 이렇게 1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홍고추가 2개가 들어가요. 홍고추가 2개가 들어가고 양파가 중짜 1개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늘, 생강가루, 고춧가루, 그리고 참기름, 양조간장, 멸치액젓, 물 또는 육수가 있으면 육수를 사용을 해도 됩니다. 육수를 넣으면 더 감칠맛이 나서 맛있거든요. 저는 오늘 이제 액젓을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냥 물로 편하게, 저는 일반적으로 이제 육수를 사용을 할 때에는 액젓을 사용을 안 해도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액젓이 들어가기 때문에 물을 사용을 합니다. 그럼 먼저 깻잎을 씻히는 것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깻잎을 씻어 보도록 할 건데요. 깻잎을 우선 씻기 전에 이렇게 끝테리 부분을 조금 잘라줍니다. 이게 너무 길면은 음식이 이게 너무 이거 꼭다리 부분을 먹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먹어도 되지만 꼭다리 부분이 너무 길면은 좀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꼭다리 부분을 이렇게 조금 잘라줍니다. 꼭다리 부분을 좀 이렇게 잘라주고요. 이렇게 좀 잘라주고, 그리고 이렇게 물을 이렇게 이제 담아서 한 5분 정도 이렇게 좀 두어요. 그리고 여기에 베이킹 소다, 식소다를 좀 넣어서 깨끗하게 사용을 하시려면은, 씻으시려면은 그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는 야채 세정제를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풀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풀어서 이렇게 막 흐트르면은 다시 이거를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정리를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그러니까는 막 풀어 헤치지 마시고 이렇게 묶여 있는 상태에서 이대로 두고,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씻어주시는데 여기 끝에 부분이 좀 흙이 좀 많이 좀 있거든요. 깻잎이 좀 대체적으로 좀 깨끗하기는 해요. 그래도 이렇게 조금 만져주시면서 이렇게 한 입 한 입 이렇게 흐르는 물에다가 이렇게 씻으면 참 좋거든요. 이렇게 흐르는 물에다가 이렇게 씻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깻잎을 지금 미리 다 씻어 놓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깻잎 씻는 것을 잠깐 보여드린 겁니다. 네, 그러면은 깻잎을 씻어 놓은 걸 준비한 걸 가지고 이제 요리에 직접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양념을 만들어 볼 건데요. 마늘이 한 큰술 들어가거든요. 마늘이 한 큰술 들어가는데 찐 마늘이 한 큰술 들어가요. 자, 마늘을 쪄서 한 큰술 넣을 겁니다. 마늘을 이렇게 쪄서 한 큰술 넣어 줄 거예요. 찐 마늘을 한 큰술 넣어 줍니다. 그리고 생강즙을 넣으셔도 되고, 생강가루, 저는 이제 생강가루가 편해서 이제 생강가루를 쓰는데요. 4분의 1 작은술을 생강가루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고춧가루를 한 큰술 넣어줍니다. 참기름이에요. 참기름을 한 큰술 넣어줍니다. 여기에 이제 물 또는 육수를 넣으면 됩니다. 물을 2분의 1컵 100cc를 넣어주고요. 그리고 양조간장을 4큰술을 넣어줍니다. 4큰술 넣어주고요. 그리고 멸치액젓을 넣어줍니다. 멸치액젓을 3큰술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3큰술 넣어주고요. 한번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짭조름해요. 짭조름해요. 그냥 짜지는 않고 그냥 짭조름합니다. 네, 이렇게 됐을 때 맛있어요. 그래야지 짜지 않고 맛있거든요. 양념은 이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깻잎을 찔 찜기에다가 먼저 양파를 조금 깔아줄 거예요. 조금만 채를 썰어서 깔아줄 거예요. 한 4분의 1 정도만 채를 썰어서 바닥에다가 이렇게 깔아줍니다. 깔아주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이렇게 채를 썰어 놓으면 됩니다.
중짜 정도 한 개 정도 되거든요. 네, 이렇게. 그리고 홍고추를 양념장에다가, 홍고추는 그냥 이렇게 쫑쫑 썰어주면 돼요. 이렇게 그냥 이대로 이렇게 동그랗게 어숙 썰기 안 하고요. 두 개를 그냥 이렇게 총총 썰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양념장에다가 넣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이제 준비가 되었습니다. 양념장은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지금 제가 깜빡했는데요. 여기에 통깨가 들어갑니다. 통깨 한 큰술 정도 들어가거든요. 통깨가 안 들어갔네. 통깨가 한 큰술 들어갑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기에, 자, 이렇게 여기에 이제 깻잎을, 여기 양파를 깔은 데다가 깻잎을 이렇게 이제 놓아줘요. 차곡차곡 넣어주거든요. 우리가 이제 보통 아까 깻잎을 씻을 때 이렇게 한 개를 이렇게 씻을 때 반씩 묶여져 있었잖아요. 그럼 한 반 개 정도씩 이렇게 넣어주고요. 여기에 이제 양파를 이렇게 조금 얹어주고요. 중간에 이렇게 얹어주고요. 양념을 이렇게 조금 얹어줍니다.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얹어주고, 또 이렇게 양파를 좀 이렇게, 그리고 양념을 또 이렇게 해주고요. 깻잎에는요, 엽산이 많이 들어있고요. 그래서 빈혈 예방을 해주고요. 그리고 피부 미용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대요. 주름을 개선시켜주는 그런 효능이 있고요. 그리고 상처를 빨리 회복시켜주는 그러한 성분들이 있대요. 그래서 깻잎을 많이 드셔주세요. 엽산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빈혈 예방에 굉장히 좋아요. 우리가 뭐 소고기나 막 이런 거에만 빈혈 예방에 좋은 게 아니라 이렇게 식물 속에도 이렇게 많은 영양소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깻잎찜을 쪄주면 됩니다. 이렇게 중불에다 놓고 쪄주면 되거든요. 자, 이제 깻잎찜을 이제 뚜껑을 닫고 쪄줄 거예요. 그대로 놓고 찌는데, 처음에 조금 중불에다 놨다가 불을 줄여주면 되거든요. 중불에서 김이 오르면 2분 정도 더 쪄주면 되거든요. 조금 국물을 이렇게 좀 이렇게 자작하게.
깻잎의 향이 굉장히 좋아요. 2, 3분 정도만 더 이렇게 이제 줄여줄 거예요. 지금 3분이 지났는데요. 이제 다 됐나 한번 볼 거예요. 볼 건데 지금 약불로 했는데 지금 보니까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한 3분 정도 더 좋을 것 같아요. 한 3분 정도만 더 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불에서 지금 3분 정도 더 두는 거예요. 네, 지금 3분이 정도 지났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다 되었습니다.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네, 이제 깻잎찜이 이제 다 됐거든요. 그래서 중불에서 한 8분 정도 있었어요. 8분 정도 있었고 한 5분 정도, 네, 약불에서 한 5분 정도 더 가열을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깻잎김치가 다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제가 이제 깻잎찜이 다 되었기 때문에 깻잎찜을 한번 내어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금 깻잎찜을 찐 걸 가지고 한번 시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깻잎 향이 입안 가득히 퍼지는 게 참 좋아요. 그리고 짜지가 않아요. 이게 지금 식감이 8분을 찐 다음에 약불에서 5분을 쪄줬거든요. 식감이 약간 조금 더 부드러운 것을 원하시면은 조금 더 오래 놔둬도 돼요. 저는 조금 약간 식감이 있어서 더 좋거든요. 이렇게 한 장, 막 이렇게 두 장씩 지금 막 이렇게 먹는데 싱거워서 되게 많이 먹겠어요. 이제 청양고추, 이렇게 홍고추가 들어가가지고 약간 매콤한 맛도 나면서 같이 어우러져서 완전히 밥도둑이에요, 밥도둑. 깻잎찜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